English, here we go. English. Charge.
한국어. 어? 어제 이거였나?
승차권 구입에 관해 한국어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What have you done now?
Cash charge.
이거였나?
Balance, amount.
Yeah,
Oh, you put money in there already.
아, IC 카드.
balance. I have more than that.
승차권 구입에 관해 한국어로
IC 카드?
I want another ticket.
안내하고 있습니다.
Do.
IC 카드 구입.
Return, go return. Can you cancel? Amount. Here you got there.
Yeah, okay.
이름 쓸까?
I just want that on my card.
What do you do now?
김영식 카드.
Charge the button for the amount.
동의.
Appropriate amount.
Adult.
You want another ticket?
아, 잠깐만.
I don't want another ticket. I don't want a ticket.
더 아, 장애인.
How do you get out of here?
I don't know.
해줄까? 아,
Charge an
너도 하라니.
나 먼저 해봐?
IC card.
Yeah, I thought I had.
So one thing,
Okay, it's just I don't have enough probably to get to the other end tomorrow.
옛날 어린도 할 수 있어?
That's why.
you understand?
네.
<clears throat>
So that's the amount. Maybe that's go.
우선은 1,000원만 내면 되잖아.
So maybe you put in an amount. You don't know.
They usually come and help you when they see you having fun.
The lady there that oh, she was coughing somewhere.
Where? Oh.
뭐야?
발행 중.
Change, display balance.
아,
I got 380 on there now. I want to put charge.
You don't want to.
Cash charge in IC card. Check or charge.
이쁘다, 그치?
나도 할래.
If that can't work.
Change.
Cash.
너가 해볼래?
I'll let you go and I'll try to sort this out.
저희는 이거 한번 사봤습니다. 이름도 박아주네.
봐봐.
왜? 오늘은 상태가 좀 괜찮은가? 마린월드를 가는데 저건 그냥 후쿠오카 넥스트 저건가 보네. 마린월드가 오늘 태풍 때문에 14시부터 운영한다 그래서 그 사이까지 아직 1시간 반?
돌고래 5시 것도 있는 거.
밥 먹으러 갑시다. 여기 아직 안 열었네. 문 다 안 열었을 수도 있겠다, 야. 이런 집도 있네. 아, 우리가 자꾸 너무 점심시간에 맞춰서 나오네.
연락하면 안 돼.
밥은 다 안 열었어. 안 열었네.
와, 대단하다. 일본 사람들.
진짜 딱 14시에 올 건가 보네. 위에 14시에 온다고 써있으니까.
일본 사람들.
봐봐, 여기 써있네.
진짜.
14시에 오네.
대단하다.
여긴 12시에 오픈한대. 텐동은 별로 안 땡기는데.
그치, 일본 사람 대단하다.
여기도 14시. 다 14시, 여기도 14시.
내 안전을 지키는 거잖아. 돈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아, 이건 파스타 별로 안 먹고 싶은데.
아, 이거 어떤 거 기억나는 거 같아.
그치, 기억나지? 미디어 카페, 우와. 피방이야? 아, 이 고릴라도 봤던 것 같은데? 함버거 먹을래? 이거 함버거 아니야?
맞나 봐.
안 먹어?
먹을까?
이거 내가 이거 우리 이거 먹으러 온 거야. 이거.
들어가?
이거.
들어가?
아니, 아, 12시부터야.
12시부터인데? 되기 전.
기다려야 되나 봐.
너무 많아.
3만 원.
나 이거 안
이거. 들어봐.
나 이거 작은 거 나 많이 안 먹어.
뭔지 보지.
돼지고기 같은데?
돈테끼 정식.
응.
찍어가자. 이거 달라 하면 되잖아. 모리 로스트 카츠 카레. 이거 먹을까? 뭐 먹을까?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있으니까 이거 먹고 나눠 먹어 이거.
아, 그래? 난 이거 먹어야겠다.
아니 이거 먹을까?
아, 남길 거잖아. 많이 먹지 말자.
응.
아, 뭐 많이 먹어야 돼. 또 배고프다 할라나 너? 근데 너가 요즘 한 번에 많이 못 먹어. 지속적으로 먹어.
어.
<laughs> 옛날에는 한 번에 많이 먹었는데.
하고 나 거기 가기 전에 아이스크림 하나 때릴래.
맨날 기린이네. 이렇게 주문할 수 있어요.
한국어.
한국어 눌러서 한국어 돼 있는데? 겉에는 저기 뭐야, 다른 말로 되어 있는데 인풋 들어가면 여기 한국말로 되어 있어요.
다른 말로 중국어로 돼.
아닌데 일본어로 되어 있는데?
아까 Chinese 이랬는데. 됐다. 이거 두 명 먹어도 돼. 나 괜히 한 12시간.
들어봐.
우와.
엄청 크네. 핸드폰 크기가 이만한데.
失礼します。それが돈테끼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 맛있어 보인다 메뉴. 찍어야지. 됐어, 안 나오잖아.
아,
인스타 360으로도 인스타 360 이걸로도 이렇게 해갖고 이건 밥 먹는 거 이렇게 나오는 건가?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참깨 소스 이거 뿌리는 건가 봐. 이거
이거?
이렇게 돌아가는 거 봐. 붙어 있는 거 같아.
먹어봐.
김치찌개 먹고 싶다.
이 단무지 먹어.
맛있겠다 이거.
난 저기 가고 싶다.
와,
늦었어.
오늘 10시까지 한다면 어차피 거기. 근데 돌아오는 건 어떻게 돌아오나?
돌고래 못 보면 어떡해?
돌고래 못 보는 거지 뭐 이렇게. 여기가 명란 바게트 사갖고 갈래 하나?
いくらいりますか？
아, 나. 응.
クレジットカードですか？
야, はい. 아. 응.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はい. 신칸센이 아닌데. 가고시마 본선.
어? 아, 아니 보려고 뭐. すみません. 아, 우미노 나카미치 station.
あ、海 の中道、うんうん、ステーションは、JR 九州チケットカード、あ、切符持ってないですかね。切符、you have ticket? You have ticket?
야, no.
No, no. Oh, okay. JR 九州チケットカウンター。
아,
ここですね。Go straight.
아, go straight.
Yeah, go straight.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urn left.
아, 저쪽. 아, 이거 줄 섰는데 잘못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어, 됐다. 아, すみません. 아, 우미노 나카미치 ください.
切符を買いますか？
切符?
Buy ticket?
아, 티켓, 야.
あ、チケットこっちです。はい。
아, 야.
海の中道マリンワールドも行きます。
아, 마린월드.
あ、そしたら、入場券込みのチケットがこっちで売ってます。
네.
緑の券売機の方で。
아, 여기, 아. 무슨 무궁화호 같은 건가?
다행이다.
아, 엄청 힘드네요.
ご乗車されましたら、車内中ほど通路までお進みください。ご協力 お願いいたします。
이게 무슨 JR 지역선이라고 하는데
ご乗車されましたら、車内中ほど通路までお進みください。
우여곡절 끝에 표를 사갖고 가는데 표 사는 것도 엄청 힘들었어요. 아마 갔다가 못 돌아올 수도 있어요. <laughs> 택시 타고 돌아와야 돼. 뭐 기차 어떻게 타는지 몰라가지고. 아, 기다리지 않고 40분이면 바로 바로 가네. 아, 사람 엄청 많네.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
초점이 이렇게 안 맞아.
하카타역에서 가갖고 여기 무슨 역이지? 가시역에서 갈아타서 야야.
ただいま吉塚、吉塚です。
없어? 없어. 우미 방향은 3번.
鹿児島
이따가 17분 후에 출발하나 봐.
아, 그래?
17분에 출발하나.
아, 어.
맞겠지?
이제.
나 놀래갖고 전화했잖아.
밖에 맞아? 아, 맞게 탄 거야?
물어볼까? 여기 앞에 사람 있는데.
그거 아니야. 가봐. 물어봐야 된다니까. 호곰이라고? 저거라고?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このエスカレーターは上り専用です。ドアが閉まります。ご注意ください。ドアが閉まります。ご注意ください。
큰일 날 뻔했다, 그지?
아, 엉뚱하게 3분? 3번에 우미라고 써있지 않았어?
아, 거기 다른 데야.
또 다른 데야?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모르겠다.
아, 거기인 줄 알아. 나 거기 가는 걸로 찍고 왔는데. <laughs>
そこのボタンを押してドアを開けてください。車内は禁煙です。女の子はご遠慮ください。
저희는 우미노나카의 지미까지 가겠습니다.
JR 九州では各車両に優先席を設けております。
응. 뭐, 나가,
티켓 넣어야 돼? 그냥 나가는데? 이건 카드. 티켓 여기 넣던데.
밖에 나가면 있는 걸.
がないので。
はい。
아니, 저기 시간표 찍어왔어. 갈 때 기차가 몇 개 없는데? 이쪽이 해변가 아니야? 이쪽이 해양공원인데.
근데 여기 가잖아.
마린월드는 이쪽이니까. 아, 뭐 없어졌어?
물이 없어.
어, 놓고 왔어?
누군가? <laughs> 왜 여기 있지?
<laughs> 배 타는 데도 있네. 마린월드도 있고, 뭐 페리 타고 가는 것도 있네. 저기 섬에 가나 보다. 아, 엄청 쨍쨍한데? 마린월드 들어갈 건데? 우리 동물 애호가님 때문에 해외만 오면은 <laughs> 해외만 오면은
동물의 애호가. 동물의 애호가래.
바뀌었다. 저건가 보다, 저거. 어우,
아, 맞아.
엄청 이쁘네.
엄청 좋다.
어이구.
우와.
아따, 하늘 엄청 이쁘네. 엄청 이쁘네, 하늘. 티도 얼굴 이쁜 모습을 보여줘야지.
예뻐?
저기 야자수 배경으로.
나 나와?
어. 아, 더워.
Excuse me, sorry, can you?
아.
저
Thank you so much.
내가 들어줄게.
好了，等下我们拍个照，没有太阳了，我们拍一下照就好了。好，谢谢。
1, 2, 3.
OK，妈妈，好，那你耶。
1, 2, 3.
Thank you, thank you.
Okay, thank you.
好，给你好了。
되게 시원하다. 엄청 시원하네.
QR 들어가. 맞지?
Okay. Please go inside information.
응. 아, 아래도 대마.
아, 안에 들어가서?
어. 와.
아니 이렇게 어렵게 나오네.
돌고래다.
저 범고래잖아.
아, 범고래야? 오. 오! 오. 저 물개도 있다. 아, 깜짝이야.
여기 가자.
한국어 설명서 어디?
3층에 이거 있대.
3층.
마린홀이잖아, 여기가.
우리가 있는 데가 2층이야.
2층 마린홀. 1층 내려가자. 1층 갔다 오자.
1층에 뭐 있어?
이런 거.
근데 여기부터 가는 거라고 되어 있는데? 승로, 리프트. 1층 가는 길이 없잖아.
이 뒤로 가. 그냥 위에 갔다, 위에만 보고 내려오자.
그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되잖아.
내려와서 2층 있다가 1층 가자.
야경이 엄청 이쁘네.
너무 무서운데?
넌 지금 수족관은 의미가 없지. 그래도 여기만 보고 싶지.
아, 일로 내려가도 되네.
그래. 큐슈 인슈리 워터.
어, 너무 무서워. 되게
머리. 콩 났어.
엄청 커.
쟤 생긴 거 왜 저래?
그리고 이거
갈치, 갈치? <laughs>
비상구
이상한 거 보여. 아유, 잘못 찍었다.
이거 바로 앞에 있잖아.
엄청 크네.
진짜. 와, 진짜 크다.
제가 더 잘생겼다. 얘는 못생겼다. 얘가 더 이쁘게 생겼다.
음.
그치?
これ。
하는 거 아니야? 높임말일걸? 도조 요로시쿠 막 이렇게.
뭐야? 도마뱀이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움직이네, 여기 움직이네.
응. 돌이 많은데? 노점시 나왔구만.
너 아마 죽일걸? 금방 죽일걸? 아, 봤어. 청계천에도, 청계천 가도 있잖아, 이거는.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있는 거 보여. 가자.
빠이짱!
너도 무서워. 사람 들어있다. 해파리다.
밑에도 뭐가 있나 봐.
응.
무서워.
무섭게 생겼는데?
응.
뱀, 뱀.
얘네 다 있는 거야.
뭐야 이게?
얘네 뭐야? 밑에서 이제
쟤네 잡아먹는 건 아니겠지? 뱀, 개구리. 우리 아내가 이쁘게 꾸며놨다. 버섯이야 뭐야?
도리나 니모.
얘가 도리지.
응.
얘가 니모지.
이거 애기 도리. 아빠. 얘 개잖아. 칼집 나네. 칼 이렇게 스크래치 나네.
아, 그래.
누군지 알아?
몰라.
도리를 찾아서 해서.
쟤네 저러고 있어. 쟤.
어, 아픈가 봐.
잠깐만 들어줘.
이 노란 거 너무 예뻐.
야, 저기 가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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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게 뭐야, 얘. 야, 짝대기 같은.
저 아픈 거 봐.
저기. 저 엄청 큰 거 봐.
저거 도시어부 같은 데서 고등어.
얘가 고등어라고? 저게 고등어라고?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이거 막 아, 여기 밑이잖아. 위에서 내려올라 그랬는데.
위로 올라가면 되잖아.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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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들어갔다. 나왔었는데. 아우, 아우.
여기 주황색 존은 물 튀기는 존이야.
아,
여기 앉을까?
여기? 난 더 위에 가서 보고 싶은데. 그래.
저기 앉을까? 가운데, 여기 너무 가운데 아니야?
여기가 가운데야.
여기 가운데요?
이 노란색이 가운데 아니야? 저기 가.
아니야, 여기 우산 밑에 있어.